사랑과 은혜가 참으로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말씀 가운데 숨겨져 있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 내가 주인 삼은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32장 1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2장 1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긴 세월 동안 광야를 헤매이다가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을 앞두고 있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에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 그 이유인즉슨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고 요단 동편은 목축할 만한 장소이고 가축이 살기 좋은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은 민족 공동체로서 모두가 함께 거주하고 모두가 함께 살고 함께 거두어들이고 함께 나누는 그런 생활이었는데 르우벤, 갓 지파, 그리고 이후에 나중에 보면은 또 나오지만 므낫세 지파 중에 반이 지금 이 보이는 살고 있는 땅에서 살고자 합니다. 가나안 땅을 건너려는 마음이 없는 것이죠. 개인주의는 이 당시에도 여전히 존재했던 듯합니다. 40여 년이란 세월 동안 함께 했던 민족 공동체였지만 막상 자신의 만족이 충족되자 다른 사람의 유익은 보이지 않는 것이죠. 나의 유익이 충족되자 다른 사람의 생활은 어떠하든지 신경 쓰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만족만을 추구하고 함께 지내는 옆 동역자를 돌아보지 않는 모습에 노하시는 것이 바로 어제 보신 내용이죠. 모세는 그렇게 이기적인 행동을 하고자 하는 갓과 르우벤 지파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원하는 곳에서 성읍을 건축하고 살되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남자는 무장하고 함께 가나안 정벌에 참석해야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 범죄하는 것이다.
결국 르우벤과 갓 자손은 가나안 정벌에 함께 참여를 하게 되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우리가 함께 해야 하는 여정이지 절대로 나 혼자서 유익을 얻고자 하는 그런 개인 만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믿음의 가나안 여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정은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해나가야 할 우리의 믿음의 과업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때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에서 오늘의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와 같이 우리 신앙의 만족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상황을 돌아보지 않는 개인주의적인 모습을 띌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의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들과만 지내려고 한 적 있지 않으십니까? 나의 안정과 신앙의 유익을 위한 그런 활동만을 골라서 하진 않으셨습니까? 나에게 피해가 되거나 손해가 되는 일은 하지 않으려 하는 모습, 나에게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신앙을 위해 훈련받거나 노동하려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부재하지는 않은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신앙은 기본적으로 내어줌의 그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보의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의 지체를 빗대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우리의 손발, 우리의 온몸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은 몸이 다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물의 위치를 파악하고 몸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발은 몸이 가야 할 곳을 위해 기꺼이 헌신하고 움직여줍니다. 입은 몸속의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음식을 먹어주는 일을 하고요. 우리의 눈썹은 이물질이 눈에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우리의 몸이 그렇게 다 이타적입니다. 다른 기관을 위해서, 우리의 몸의 전체의 생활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줍니다. 그것이 지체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의 지체이지 않습니까? 내가 나의 유익을 얻고자 하는 그런 상황만 바라본다면 절대로 공동체의 공동 목적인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헌신하는 데 있어서 남들보다 더 편하고 나의 유익을 찾는 활동을 하진 않았는지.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저 하늘 보좌에서 낮은 모습으로, 그리고 점점 더 낮아서 죽음의 밑바닥까지 그렇게 내려오셨는데 우리는 점점 올라가려고 하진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루벤과 갓지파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벌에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가나안 땅이 다 정벌이 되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두 지파가 가나안 정벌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가나안 정벌이 그렇게 수월하게 이루어졌을까요? 혹여나 그렇게 수월하게 이루어졌다고 해도 지파들 간의 관계가 좋았을지 의문이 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나의 유익을 생각하기보다 내 동역자, 남의 유익을 더욱더 생각할 때 그때 우리의 교회는 더욱 건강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는 더욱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교회로 발전되어질 것입니다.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가 남을 이용해서 나의 유익을 채우는 삶이 아닌 남의 유익을 위해서 나를 채워주는 삶. 베풀어줄 때 베푸는 것은 결코 아픈 것이 아닙니다. 베푸는 것은 나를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 건강해지고 마음이 건강해집니다. 기뻐집니다. 그리고 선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의 기독교가 많은 비난을 받는 이유 중 하나가 이런 개인주의죠. 우리 교회, 우리의 울타리, 이런 것들을 만들고 다른 이웃들을 차단합니다. 사회를 차단합니다. 우리 교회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들이 많이 있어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개인적이고 이기주의적인 집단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더더욱 우리의 울타리를 열고 이웃들에게 우리를 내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나의 유익이 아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나를 내어줄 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참으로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신의 개인주의, 이기적인 모습을 벗어나서 나를 더욱더 내어주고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 나를 이웃에게 그리고 나를 나의 동역자에게 더욱더 나눠줄 줄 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